감미로운 가창력과 훈훈한 외모로 아, 오늘 연신 저도 심사위원으로 함께 했는데요. 다양한 히트곡을 선보였죠. 콜라보레이션에 이어
팝 걸그룹 한번 이번 연도도 많은 관심과.
네, 힘차게 화이팅을 외치고 있습니다. 우리 노머시.
회사에서 너무 막중한 임무를 저한테 얘기를 하셔서 어, 사장님이 카메라를 좋아하시지 않으니 네가 그 역할을 해야 된다는 말도 안 되는 <laughs> 그런 중압감을 저에게 안기셔갖고 그냥 앉아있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어깨가 무거운데요. 일단 음, 준비된 아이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기대도 많이 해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어, 심사위원 겸 그리고 프로그램 진행자의 역할을 <laughs> 맡고 있고요. 예, 스타쉽의 수장의 역할로 이 자리에 앉았습니다.
어, 저는 솔직히 제가 이 자리에 있어도 될지 잘 <laughs> 모르겠는데 어, 저는 이제 심사위원으로 앞으로 많이 출연을 할 예정이고요. 어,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기대해 주셔도 좋을 만한 그런 친구들이니까 앞으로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 그리고 앞으로 많이 많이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보이려고 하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하면 솔직히 저는 그냥 일단 실력. 기본적으로는 일단 잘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어떤, 어떤 무대가 됐던, 어떤 노래가 됐던, 어떤 장르가 됐던, 어떤 모습이 됐건 항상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는 게 가장 좋은 포인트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뭐 실력은 일단 아, 모르겠어요. 기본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베이스에 깔려 있어야 되는 상황인 것 같고 어, 아이들에게도 얘기를 많이 했지만 기본적으로 본인의 장점이 뭔지를 잘 알고 있어야 이 프로그램이 진행이 되면서 장점을 많이 부각시키고 그리고 그걸 매력으로 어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 눈에 보이는 단점을 커버하고 그 사이에 또 그리고 본인의 장점을 살려서 매력으로 어필하는 친구가 심사위원들에게 좋은 기분을 안겨주고 그리고 그게 좋은 성적으로 연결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저도 연습생을 경험해본 결과 같은 동료가 탈락한다는 걸 옆에서 지켜본다는 게 굉장히 가슴이 아픈 일인데, 일단 그런 거 같이 견뎌내고 같이 계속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것 자체, 그리고 뭐 이렇게 중간 과정에 있어서 힘든 과정이 많았을 텐데 다음 미션 열심히 준비하는 과정이 정말 대견하다고 느꼈고요.
어, 솔직히 대견함보다는 안쓰러움이 더 컸었던 것 같아요. 왜 같이 있으면서 더 많이 챙겨주지 못하고 더 많이 도움을 주지 못했을까라는 조금의 후회도 많았고, 그리고 앞으로라도 이 친구들에게 정말 이게 어, 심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정말 많이 힘이 될 수 있는 친한 누나가 됐으면 좋겠고요. 지금은 정말 많이 아프고 상처가 될 수도 있겠지만 그게 나중에는 정말 성공의 지름길이 될 수 있으니까 절대 무너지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계속 발전하고 멋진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낙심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글쎄요, 또, 또 저에게 그렇게 큰 칼자루를 쥐어주셔서 참 미안하다고 얘기를 많이 하시면서 결국은 어, <laughs> 어, 악마의 편집이 뭔가 이렇게 또 어, 여러분 음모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laughs> 아이들이 그 일단 힙합에 굉장히 좋은 컬러를 가지고 있어서 랩을 잘하는 친구들도 굉장히 많고 또 그 가운데 어, 노래를 위주로 하는 친구들도 있기 때문에 저나 뭐 효린 씨나 소유 씨는 다 보컬 라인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또 저희가 어, 초빙하는 심사위원분들은 아무래도 어, 랩을 하시는 분들을 그래도 좀 많은 비율로 초빙을 해서 함께 멘토링을 하고 뭐 심사를 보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기준이 각자 좀 다른 부분들이 있겠지만 어쨌든 어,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실력도 실력이지만 매력도를 평가한다는 차원에서는 어, 다 나름의 다른 심사 기준을 가지고 있지만 그래도 결과론적으로는 하나의 의견으로 통일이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었고요. 어, 아직은 또 프로그램 몇 차례 녹화를 했지만 처음에 발전을 아이들이 하고 있는 상황에서는 좀 어, 아쉬운 점이라든지 아니면 마음에 드는 점 같은 경우들이 다 어, 하나로 아직은 크게 갈리고 있는 상황은 아니라서 어, 뭐 그 프로그램이 진행이 될 때마다 또 그때마다 오는 심사위원들이 각기 다른 뭐 나름의 기준을 가지고 있지만 그래도 결과적으로 하나로 통합이 되더라. 어, 그래서 아직까지는 음, 큰 문제 없이 심사가 일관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